샬롬. 말씀묵상. 2021년 5월 3일 월요일 말씀묵상. 너희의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 누가복음 21장 19절 말씀. 좋은생각에 실린 정용철님의 아름다운 곡선이라는 글입니다. 당신이 희망을 알고 싶다면 절망을 겪어야 한다. 기쁨을 알고 싶다면 고통을 알아야 하고, 웃음을 알려면 눈물을 흘려야 한다. 은혜를 알려면 배신을 당해야 하고, 감사를 알려면 상실을 만나야 한다. 사랑을 알려면 사랑을 잃어야 하고, 돈을 알려면 돈을 잃어야 한다. 성공을 알려면 실패를 경험해야 하고, 지혜를 알려면 혼란을 겪어야 한다. 빛을 알려면 어둠을 알아야 한다. 우리는 서툴고 어리석어 직선의 길을 걷지 못한다. 돌아가고 주저앉고 넘어지면서 길을 간다. 뒤뚱거리고 흔들리며 망설이고 갈등하면서 길을 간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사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주인공이 무조건 승승장구하는 드라마는 보지 않습니다. 문제와 역경을 이겨내고 승리의 기쁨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주님, 문제와 역경을 이겨내게 하옵소서. 여호와 니시. 오늘 말씀 다시 봅니다. 너희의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 누가복음 21장 19절 말씀. 오늘도 인내하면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샬롬.